여러분 재밌어요? 뭔가 한번 보여주세요. 뭐, 여러분 재밌어요? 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이우신 목사입니다. 어, 지난주에 힙합 어, 또 비보이와 함께 에, 복음을 전하는 어, 그 멘토의 신앙 강좌를 우린 지났죠. 어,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저는 그분들의 뒤에 얽힌 여러 가지 스토리들 가운데 특별히 이 류한상 단장님의 이야기에 크게 감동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 다섯 살 때 부모님이 세상 떠나시고 어, 이제 이, 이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서 키워지면서 상당히 절망적인 그런 어, 고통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어, 그러나 어, 춤으로 어, 자기 끼를 발견하게 되고 또 춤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 춤으로 어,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전격 변화된 유한상 씨, 그분이 겪었던 음, 어렸을 때의 고통과 고난, 그것은 반드시 시간 낭비였을까요? 어, 그는 오히려 그 고통과 역경이 지금의 그를 만들어가는 데 크게 기여했다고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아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분 계시죠? 나니아 연대기 원작자로 알려져 있는 분인데요. 어, 이분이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근데 그 책의 서문에 이런 내용이 있죠. 어, 고통을 겪고 있을 때에는 많은 지식보다 작은 용기가, 큰 용기보다는 적은 인정이, 그리고 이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가장 작은 사랑이 더 도움이 된다는 확, 확신 외에는 독자들에게 줄 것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겪어내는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개입하기 시작할 때에 그 고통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가게 된다라고 어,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한국 대학생 선교회라고 하는 단체를 창설하신 김준곤 목사님의 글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행복을 고통이라는 포장지에 싸서 우리에게 주신다. 다시 말해서 고통을 피하면 그 안에 포장지에 쌓여있는 행복을, 축복을 누릴 수가 없다는 말이겠죠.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얼마나 크기의 고통을 내가 겪느냐에 따라서 나의 인격과 나의 성공의 크기가 결정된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마치 우리가 어, 키가 막 자랄 때에 성장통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인생의 미래를 향해서 내 미래를 개척할 때에 작고 큰 고통을 겪을 때마다 아, 이 고통은 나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비밀의 경륜을 예비하신 무슨 통지서구나, 이런 의미를 가지고 우린 고통을 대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어떤 역경과 시련이 오더라도 내가 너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너에게 인생을 개입해서 성공으로 가도록 내가 힘이 되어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고통을 먼저 허용하시는 그 깊은 뜻을 깨닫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는 고통을 피해 다니지 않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역경도 이겨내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